하나님의 역사 속에 있는 우리 가족. 창세기 삼십육 장 일 절 말씀. 에서 곧 에돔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하나님의 계획은 모든 가정 위에 있습니다. 족보, 그것은 단순한 이름의 나열이 아닙니다. 족보는 한 가문의 이야기이며 하나님의 섭리 속에 연결된 시간의 흔적입니다. 창세기 삼십육 장은 에서의 후손들, 즉 에돔 족속의 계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후손뿐만 아니라 형 에서의 가문도 번성하게 하셨고 그의 후손들이 한 민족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잠시 에서에 대해 떠올려 봅니다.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겼던 순간, 축복을 빼앗긴 상처, 그리고 동생과 멀어진 세월들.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잊지 않으셨습니다. 그는 약속의 계보에서는 벗어났지만 하나님은 그의 삶도 다스리시고 그의 후손들이 한 나라를 이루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누가 더 택함을 받았는가에 국한하지 않으십니다. 모든 가정과 모든 삶 속에 하나님의 손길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크고 작은 갈등과 실수, 때로는 선택의 아픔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과거로 우리를 규정하지 않으십니다. 야곱을 통해 이스라엘을 세우신 하나님께서 에서를 통해 에돔을 이루셨듯이 우리의 가정과 삶에도 신실한 계획을 이루어 가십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손길을 믿고 우리의 이야기를 그분께 맡기는 것입니다. 당신의 가정에 해결되지 않은 갈등이 있습니까? 가족의 아픔이, 관계의 깨어짐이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하고 있나요? 때로는 우리의 가정이 다른 가정보다 연약해 보이거나 하나님의 축복에서 멀어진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 가정 속에서 여전히 역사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할 때 우리가 보지 못하는 더 크고 놀라운 계획을 이루어 가십니다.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 개인의 하나님이 아니라 가정과 공동체, 나아가 모든 민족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길 때 하나님은 우리 가정을 축복하시고 그분의 선한 뜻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가족들 속에서 일어나는 삶의 이야기를 하나님의 역사 속에 계속 쓰고 계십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모든 민족과 가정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정이 연약하고 부족해 보여도 하나님께서 선하신 뜻 안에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풀리지 않는 가족 간의 문제로 힘들어할 수도 있고 실수로 인해 후회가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과거를 넘어 새로운 길을 예비하시는 분임을 깨닫고 믿게 하옵소서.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의 손 안에서 아름답게 세워지고 믿음의 계보를 이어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서 함께 하루를 열어가십시다. 가정과 삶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어떻게 경험하고 있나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통해 이루실 계획을 믿으며 변화되어야 할 부분을 묵상해 봅니다. 가족을 위해 하루 오 분 이상 기도하며 하나님께 맡기고 각자의 삶을 축복의 언어로 선언해 봅시다.